창밖을 보십시오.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던 계절이 끝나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싸늘한 기운이 감도는 계절입니다. 이맘때가 되면 저는 긴 세월 동안 겪었던 수많은 환자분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바로 기온차가 불러온 비극 때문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몸은 젊은이들처럼 급격한 온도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합니다. 따뜻한 실내와 차가운 바깥 공기의 온도 차는 단순한 추위가 아니라 우리 몸의 생존 시스템을 위협하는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치명적인 계절을 우리 부모님들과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5가지 생존 전략을 의사의 경험을 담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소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 심뇌혈관, 질환 혈관을 지키는 보온 전략. 가장 중요하고 가장 치명적인 위협입니다. 매년 겨울철 사망 원인 1위를 다투는 것이 바로 심장마비와 뇌졸중입니다. 왜 이 시기에 특히 위험할까요? 우리 몸은 추운 공기에 노출되면 본능적으로 체온을 지키기 위해 혈관을 좁힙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잠그듯 말이죠. 이 과정에서 혈압이 급격히 치솟고 심장은 좁아진 혈관으로 피를 보내기 위해 더욱 힘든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의 혈관은 이미 탄력을 잃고 좁아져 있거나 굳어 있습니다. 여기에 급작스러운 혈압 상승이 가해지면 혈관이 터지거나 뇌출혈, 막혀서 뇌경색, 심근경색, 생명을 앗아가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렇게 예방하십시오. 보온은 생명줄입니다. 외출하실 때 모자, 목도리, 장갑은 단순히 멋이 아닙니다. 목과 머리는 우리 몸의 혈관이 지나가는 중요한 통로이며 여기서 체온 손실이 가장 큽니다. 반드시 목을 따뜻하게 감싸 혈관의 급격한 수축을 막아야 합니다. 얇은 옷을 여러 겹 껴입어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두꺼운 옷 한 벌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새벽 운동은 절대 금지. 제가 가장 걱정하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기온이 가장 낮은 새벽이나 해가 뜨기 전에 찬 공기는 혈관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줍니다. 운동은 해가 뜬 후 기온이 비교적 오른 낮 시간대에 실내에서 가벼운 체조나 스트레칭으로 대체하십시오. 실내의 온도차에 대비하세요.
따뜻한 실내에서 곧바로 현관문을 열고 찬바람을 맞는 것은 혈관에 돌발 공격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외출 5분 전에는 현관이나 베란다 등 약간 서늘한 곳에서 잠시 머물며 몸이 바깥 온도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완충지대 전략이 필요합니다. 따뜻한 물을 의식적으로 자주 마시세요. 추위 때문에 갈증을 덜 느껴 수분 섭취가 줄어들면 혈액이 더욱 끈끈해져 혈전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액이 맑고 원활하게 흐르도록 미지근한 물을 자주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생활화하십시오. 사고와 골절, 골절뼈와 자립을 지키는 보행안전. 겨울철 빙판길만 낙상 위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리가 내린 보도블록, 해가 들지 않아 젖은 낙엽이 깔린 보도, 심지어 집안 화장실도 치명적인 위험 지역입니다. 왜 낙상이 위험할까요? 어르신들은 근력과 균형 감각이 떨어져 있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집니다. 문제는 노년층의 대다수가 골다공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벼운 미끄러짐에도 고관절, 척추와 같은 생명과 직결된 부위가 골절되기 쉽습니다. 고관절 골절은 특히 무서운데 장기간의 입원과 수술로 인해 활동량이 급감하고 이는 근감소증, 폐렴, 욕창 등 무서운 합병증으로 이어져 결국 생존율까지 떨어뜨립니다. 낙상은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독립적인 삶을 앗아가는 주범입니다. 이렇게 예방하십시오. 미끄럼 방지 신발 착용. 외출 전 신발 밑창의 접지력이 좋은지 닳지는 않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책입니다. 주머니에 손 넣지 않기 필수. 추위 때문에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걷는 분들이 많습니다. 넘어지는 순간 방어 자세를 취할 수 없어 머리나 고관절을 직접 부딪히게 되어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반드시 장갑을 끼고 손을 빼고 걸어야 합니다. 종종 걸음으로 조심스럽게 보폭을 평소보다 줄이고 무게 중심을 약간 앞으로 두어 종종 걸음으로 걷는 것이 안전합니다. 얼어붙은 땅이나 젖은 바닥 위를 걸을 때는 마치 펭귄처럼 걷는다는 느낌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실내 안전 확보. 집안에서 발생하는 낙상이 전체 낙상의 절반 이상입니다. 물기가 많은 화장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잠에서 깬 직후에는 조명을 밝게 켜서 어둠 속에서 발을 헛디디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면역력 저하와 호흡기, 질환 감염을 막는 방어 시스템 강화. 차고 건조한 공기는 우리 몸의 1차 방어선인 코와 기관지의 점막을 바싹 마르게 만듭니다. 점막이 건조해지면 바이러스와 세균이 침투하기 매우 쉬워집니다. 왜 단순 감기가 아닐까요? 어르신들에게 독감 인플루엔자이나 폐렴은 젊은 사람들의 감기와 차원이 다릅니다. 이는 기존에 앓고 있던 만성질환 당뇨, 심장병을 급속히 악화시키고 폐렴은 특히 노년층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폐렴이 오면 급격히 상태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방하십시오. 예방접종은 생명입니다. 매년 가을 독감 예방주사를 반드시 맞으십시오. 또한 아직 접종하지 않으셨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완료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손 씻기는 최고의 백신. 외출 후, 식사 전, 귀가 후 비누를 이용해 30초 이상 꼼꼼하게 손을 씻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감염 예방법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수많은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습니다. 실내 습도 유지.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활용하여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십시오. 호흡기, 점막이 마르지 않아야 방어력이 유지됩니다. 균형 잡힌 영양. 면역력은 밥상에서 나옵니다. 단백질 두부, 생선, 콩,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의 방어 시스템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모르는 사이 저체온증. 실내에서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체온증은 한겨울 야외에서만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오해입니다. 난방이 부족한 실내에서도 천천히 발생하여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왜 어르신들이 취약할까요? 어르신들은 신진대사가 느려 체온 조절 능력이 저하되어 있고 추위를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난방비를 아끼려는 마음에 실내 온도를 너무 낮게 유지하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체온이 35도 이하로 떨어지는 저체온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의식이 흐려지고 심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매우 위험합니다. 이렇게 예방하십시오. 적정 실내 온도 유지. 최소 20도에서 22도. 난방비를 아끼는 것보다 건강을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거실이나 주무시는 방의 온도를 최소 20에서 22도 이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겹쳐 입기로 체온 유지. 실내에서도 내복, 가벼운 카디건, 수면, 양말 등을 착용하여 체온이 외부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안전한 난방기구 사용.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를 사용할 때는 저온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지 말고 타이머를 맞춰두어 장시간 고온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따뜻한 음식을 자주 섭취, 몸속에서부터 열을 내야 합니다. 따뜻한 차, 국물 있는 음식 짜지 않게를 자주 섭취하여 몸의 중심 온도를 유지하도록 도움을 주십시오. 우울감과 사회활동 감소, 마음의 근육 키우기. 해가 짧아지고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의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야외 활동이 감소하면 기분도 함께 침체되어 계절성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왜 이것이 건강과 연결될까요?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 근력은 빠르게 약해져 낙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한 사회적 교류가 단절되면 정신건강을 해치고 우울감은 식욕 부진, 수면 장애로 이어져 전반적인 건강 악화의 악순환을 만듭니다. 마음의 건강이 무너지면 몸의 건강도 지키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예방하십시오. 햇볕 비타민 충전. 날씨가 좋은 낮 시간에는 15분에서 20분이라도 가볍게 산책하며 햇볕을 쬐세요. 햇볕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D 합성을 돕고 우리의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사회적 교류를 유지하십시오. 경로당, 복지관 프로그램, 종교 활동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친구나 자녀들과 자주 전화 통화를 하며 세상과 연결된 끈을 놓지 마십시오. 실내에서도 움직이세요. 거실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스트레칭, 폼롤러 사용, 실내 자전거 등 소소한 활동을 찾고 독서, 화초 가꾸기와 같은 취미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삭이지 마십시오. 답답하거나 우울한 기분이 들 때는 참지 마십시오. 솔직하게 가족이나 친구에게 털어놓고 대화하는 것이 마음의 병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치료제입니다. 가족에게 드리는 마지막 당부. 어르신들께 몸에 작은 이상이라도 느껴지면 이 나이에 당연하지라며 참거나 넘기지 마십시오. 작은 증상일 때 빠르게 병원을 찾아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가 여러분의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자녀분들께 평소보다 부모님께 더 자주 안부 전화를 드리십시오. 난방은 잘 하시는지, 식사는 잘 하시는지, 복용하는 약은 잘 챙겨 드시는지를 확인하는 작은 관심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보온재가 됩니다. 작은 실천과 관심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가을과 겨울을 만듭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